제가 바로 저번 영상에서 울트라북과 게이밍 노트북의 프리미어 프로 렌더링 속도를 비교했는데요. 스펙 차이를 감안하더라도 성능 차이가 심각하게 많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질문 많이 해주시는 것 중 하나가 저전력 CPU에 GTX 1050이나 1650 등의 외장 그래픽 달린 노트북으로 영상 편집이 얼마나 원활하게 가능한지 여부였습니다. 엘지 울트라기어라든지 삼성 노트북 7 포스라든지 아니면 MSI PS63 등 노트북들이 그런 스펙 구성을 하고 있죠. 그런데 제가 저전력의 외장 그래픽 조합을 써본 적이 없어서 답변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조탁 외장 그래픽 박스입니다. 얼마 전에 LG 그램을 살 때 사은품으로 주던 그 모델이랑 아마 동일한 모델일 겁니다. 썬더볼트 3 단자가 달린 노트북에 이 박스를 연결하면 외장 그래픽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품이죠. 마침 제가 가지고 있는 요가 C930이 저전력 CPU i5-8260U에 썬더볼트 3 단자를 달고 있어서 굳이 외장 그래픽 달린 노트북을 새로 사서 테스트하는 것보단 이런 eGPU 박스를 구매해서 연결하는 것이 더 효율적일 것이라고 생각하여 구매했습니다. 그래픽 박스와 함께 GTX 1660을 구매하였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이걸로 구매한 이유는 썬더볼트 단자로 연결하면 그래픽카드가 제 성능을 다 내지 못한다고 해서 최근 엘지 울트라 기어 등에 달려있는 GTX 1650과 비슷한 성능을 확인해보기 위해서는 1660을 사야 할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설치 후에 파이어스트라이크 그래픽 점수를 확인해보니까 8000점대 후반이었고 GTX 1650이 대략 9000점 정도니까 거의 그래픽 수준은 비슷할 것으로 생각되네요. 썬더볼트 3 드라이버와 엔비디아 드라이버가 정상적으로 다 잡힌 것을 확인한 후에 이전 영상에서 테스트용으로 사용했던 프로젝트를 다시 불러왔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테스트용 프리미어 프로 프로젝트는 제가 일반적으로 작업하는 상황과 비슷하게 만들었습니다. 4K 24fps로 촬영된 영상을 Full HD 24fps 시퀀스를 만들어 거기에 집어넣고 컷 편집, 전환 효과, 색 보정을 시행한 뒤에 배경음악을 넣었습니다. 영상 길이는 총 4분 52초, 약 5분 정도였습니다. Export도 이전과 동일한 설정, Full HD, 24프레임, H.264 포맷, target bitrate 15Mbps, maximum render quality를 사용해서 시행하였습니다. 렌더링 결과로는 7분 27초가 걸렸습니다. GPU를 장착하지 않은 경우 24분 42초가 걸렸으니까 3배 이상 빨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기가바이트 에어로 노트북의 1분 31초보다는 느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렌더링 속도뿐 아니라 프리미어 프로 타임라인에서의 playback도 훨씬 쾌적해져서 Full HD 영상 편집 정도는 이 세팅으로 충분히 가능하겠다 싶었습니다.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기 때문에 욕심내서 한번 4K 시퀀스도 인코딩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4분 52초짜리 영상이지만 이번에는 4K target bitrate 50Mbps로 렌더링 진행해보았습니다. 이 경우에 울트라북 플러스 eGPU 조합은 21분 51초, 기가바이트 에어로는 4분 15초 소요되었습니다. 울트라북의 eGPU를 사용했을 때 4K 시퀀스의 비디오 playback은 조금 버벅거림이 있었습니다. 4K는 간단한 편집 작업은 가능하겠지만 여기에다가 추가로 효과를 많이 넣고 하는 건 무리가 있겠네요. 렌더링 시간도 만만찮게 많이 걸리고요. 솔직히 저는 GPU의 존재 여부가 동영상 편집 작업에 큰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막상 테스트를 해보니까 3배 이상 속도의 이득을 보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데이브 리라는 외국 노트북 리뷰어분의 자료를 믿는다면 값싼 그래픽카드인 GTX 1060과 최고급 그래픽카드인 RTX 2080을 비교했을 때 둘 사이의 프리미어 프로 렌더링 속도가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고 하니까 아마 이러한 프리미어 프로 성능의 차이는 그래픽카드의 스펙 자체보다는 비디오 렌더링에 GTX 그래픽카드의 CUDA 코어를 사용해서 가속을 했냐 하지 않았냐의 차이가 더 클 것 같습니다. 다른 스펙의 그래픽카드를 이 조타 그래픽 박스에 꽂아보면 궁금증이 마저 해결이 되겠지만 이미 너무 많은 돈을 써버렸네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과 저번 영상의 결론을 조합해보자면 일단 저전력 CPU와 내장 그래픽이 달린 울트라북은 영상 편집용으로 사용하기 매우 힘들다. 저전력 CPU라도 외장 그래픽이 괜찮게 달려있으면 성능이 상당히 좋아지기 때문에 영상 편집용으로 사용할 만 하겠다. 그래도 고성능 CPU와 GPU, 많은 램을 달고 있는 게이밍 노트북에는 많이 못 미친다. 이 정도가 되겠네요. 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eGPU 박스를 이용하면 GTX 1660 성능이 GTX 1650 성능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 외장 그래픽이 따로 달린 노트북을 사는 건 몰라도 개인적으로 eGPU 박스에 대해서는 아직 회의적입니다. 일단 노트북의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유연한 작업 공간의 메리트가 사라지고 eGPU를 해제하는 순간 프로그램 돌아가는 게 체감상 엄청나게 답답해지기 때문에 작업의 연속성 면에서도 그다지 좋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이건 추후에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생각을 좀 더 해봐야겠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뵐게요.